네, 안녕하십니까. 와이티 아오입니다. 오늘은 멤버 소개 은빛님을 한번 소개해 볼 건데요. 네, 공지이기도 하고요. 네, 은빛님은 그 스페셜 솔저 영상을 찍을 때 같이 할 거예요.
네.
어, 다른 게임도 찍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은빛님은 스페셜 솔저 위주로 나올 겁니다. 맞죠?
네.
은빛님. 님은 방송에서 스페셜 솔저용으로만 나올 거죠? 멤버에서.
네.
가능하면 다른 게임도 할 거예요.
네.
아,
음.
예. <laughs>
이 피카츄.
어,
피카츄.
아, 이거를 제 프로필 사진으로 할 건데.
피카츄 아시죠?
아, 진짜.
백만 볼트.
네, 이상으로 와이티 아오의 은빛님 멤버 소개였습니다. 뿅!
뿅.